학교에서 수많은 과목들을 배우고 있지만 삶에 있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제 개념은 확립되지 않은 채 어설프게 사회로 나가게 되는 청소년들. 이런 청소년들을 위해 광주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십일 기가 직접 발벗고 나섰다고 하는데요. 현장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인 리포터입니다. 경제교육이 진행되고 있는 현장의 열기는 굉장히 뜨거운데요. 집중하고 있는 뒷모습 보이십니까? 본래의 광주은행은 금융박물관을 무료로 운영해 지역민들에게 올바른 경제교육을 진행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유치부부터 대학생, 희망나눔 금융교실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지역민들에게 이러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현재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로 인해 금융박물관이 휴관에 들어가 광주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십일 기가 지역 아동들에게 직접 찾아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광주은행에서는 지역 아동들을 위해 다양한 봉사를 실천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다들 알고 계셨나요? 광주 전남 대표은행답게 지역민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이제 다시 교육 현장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교육을 제대로 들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게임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슨 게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기존 윷놀이에 경제를 추가한 게임으로 소비, 저축, 용돈, 은행에 관한 퀴즈와 금융을 바탕으로 한 게임입니다. 윷놀이와 같은 방식이기 때문에 가볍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처음 보는 게임인데 아동들이 재미있게 게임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참여하고 싶어집니다. 광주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십일 기 삼 팀과 함께한 경제교육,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이런 교육이나 다양한 활동을 통해 광주은행과 광주은행 대학생 홍보대사를 알릴 기회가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혜인 리포터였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청소년들에게 경제 개념이 보다 쉽게 전달되고 광주은행과 함께 유익한 시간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광은홍 뉴스 배호연이었습니다.